네, 이번엔 도화엔지니어링이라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건설 엔지니어링 국내 일 위 기업입니다. 자, 건설 엔지니어링이 뭐냐? 일단 건설 사업에 대한 계획, 조사, 환경 영향평가, 사업성 타당성, 사업 타당성 검토, 설계, 시공, 감리, 이제 이런 것들을 하는 거고요. 즉 건설에서 시공만 빼고 모든 걸 다 합니다. 이것들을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분야는 이제 물산업, 그리고 도시, 도시개발. 지금 저희 우리나라가 이제 도시개발을 하고 있죠. 그리고 철도도 그렇고요. 그리고 플랜트, 수자원, 뭐 이런 쪽의 분야가 있습니다. 국내 점유율을 보시게 된다면은 도화엔지니어링이 전체 그 점유율 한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종합건설이 그 종합기술이 이 위고요. 건화, 유신 이런 데가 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면 압도적이죠. 이 등하고 격차가 두 배 정도 나잖아요. 음, 굉장히 높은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다는 얘기죠. 결산 실적을 보면은 그동안 매출액 올라가는 거 보십시오. 이천십팔 년도에 한번 살짝 역성장했지만은 비교적 꾸준히 높은 성장세를 지금 이뤘습니다. 연평균 무려 매출액이 십칠 퍼센트씩 매년 올라갔다는 얘기고요. 영업이익은 오십칠 퍼센트씩 올라갔습니다. 고성장 지금 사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분기 실적을 보면은 좀 들쑥날쑥하죠. <laughs> 왜 그런지는 좀 모르겠습니다만은 굉장히 들쑥날쑥하는데, 일단 일 분기 매출액만 보시죠. 네, 삼 년 전에, 이 년 전에 매출액, 그, 지난해 일 분기 때 매출액, 올해 일 분기 때 매출액, 매출액이 지금 증가하는 흐름이 지금 보이고 있죠. 보시면은 이게 왜 들쑥날쑥한지는 모르겠네요. 이게 이게 좀 이게 특징이 없네요. 사 분기 때가, 사 분기 때가 좋아지는 모습이 나오네요. 그쵸? 일 분기 때는 이때만 좀 예외적으로 좋아졌던 것 같고, 어, 통상적으로 사 분기 때 실적, 매출액도 높고 영업이익도 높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이 기업은 어, 하반기로 갈수록 실적이 좋아지는데, 이 여름에는 또 그렇잖아요. 여름에는 아무래도 여름 휴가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여름 휴가 때문에. 왜냐면은 얘들이 지금 매출 실적이 어떻게 되냐면요. 보통 얘들이 수주를 받잖아요. 그러면 그 기간이 한 이 년 정도 걸려요. 그러면 이 년 동안에 공사 진행률에 따라 가지고 돈이 들어와요. 아마 여름하고 추석 이런 것들이 껴있기 때문에 삼 분기는 그쵸. 여름하고 추석 때문에 공사 진행률이 좀 줄지 않습니까? 그, 그게 아마 그 합리적인 판단이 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여름 휴가와 추석 때문에 공사 진행률이 좀 더디기 때문에 이때는 매출액도 감소하고 영업이익률도 감소하는 부분이 있고, 네, 사 분기 때는 네, 그 뭐 이연 수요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네, 이때 실적이 좀 좋아지는 모습이 좀 보이네요. 네.
어, 삼 분기 때 주가가 떨어지는 일은 없겠죠. 그것, 이것 때문에 계절적 특성이 아무래도 존재합니다. 예. 어, 일 분기 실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전년 대비 무려 삼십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굉장하죠. 영업이익은 무려 백구십삼 퍼센트가 증가, 당기순이익은 이백육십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다시 위로 올라가서 볼게요. 지난해 일 분기하고 얘 매출액도 굉장히, 이게 비수기인데 사실 일 분기는 비수기거든요. 건설회사 쪽에서는. 비수기인데도 굉장히 높은 실적 성장이 일어났고 수익성도 좋아졌습니다. 어, 보니까 이제 국내 관급공사 중심의 설계 매출 증가로 일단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분별 매출을 보시게 된다면은 전반적으로 어떠한 쪽의 매출이 있냐, 플랜트 쪽, 공장이죠. 공장 쪽의 매출 비중이 가장 높네요. 보면은 네, 이천십팔 년도에는 조금 역성장을 했는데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이고요. 철도 쪽, 철도 쪽이 <laughs> 굉장히 큰, 크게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네요. 그쵸? 이천십칠 년도 이게 백만 단위니까 이게 이백오십억 정도, 그 다음에 오백이십억, 두 배 올랐네요. 그리고 팔백구십억. 네, 이 전체 매출 비중이 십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프라, 이게 뭐 도로 같은 데겠죠? 댐, 도로, 댐, 뭐 교량 이런 거, 물산업, 도시 계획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감리공사, 전력 판매, 네, 아무튼 이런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역별 매출 비중을 보게 된다면은 국내가 일단 칠십오 퍼센트고 해외 쪽에서도 지금 실적이 나오고 있어요. 해외 수주를 좀 하고 있는데 얘, 얘네 도화엔지니어링이 전 세계 점유율, 어, 순위로 봤을 때 구십 위 정도 됩니다. 굉장히 크죠. 전 세계 국가 중에서 한 구십 위 정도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시장 지위가 높습니다. 수주 잔고를 좀 보는 게 중요하죠. 수주 잔고는 그 기업의 향후 매출액이 앞으로 좋아질 것인지 나빠질 것인지를 확인하는 건데 이천십팔 년도에 수주 잔고 보십시오. 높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얘들은 한번 이제 이 수주를 받게 된다면은 그 공사 기간이 한 이 년 정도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받았던 수주 잔고가 지금도 매출로 인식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천십구 년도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수주 잔고는 결국은 이천이십 년도 올해 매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수주 잔고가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게 단위가 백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일조 이천팔백억 정도의 수주 잔고입니다. 그러면은 이천십구 년도 매출액은 얼마냐? 이천십구 년도 매출액을 따져보면은 아, 위에 있죠. 이천십구 년도 매출액이 오천억 원이에요. 오천억 원인데 지금 현재 수주 잔고가 일조 이천억입니다. 즉 매출액의 이 점 오 배 규모입니다. 이 얘기는 바꿔 말해서 어떻게 보면 되냐면은 한 이 년 육 개월 정도의 일감을 미리 확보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자, 생각해 보세요. 코로나 때문에 기업들의 실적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불투명하잖아요. 그런데 이 기업은 이미 앞으로 이 년 육 개월 정도의 일감을 확보했기 때문에 실적 성장에 대한, 매출 성장에 대한 어려움은 없을 걸로 좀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공사라는 게 코로나 때문에 공사를 중단할 수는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사고로 이어집니다. 사고. 왜? 건설이라는 것은 이 발주를 하는 업, 업체 쪽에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 건물을 만들어 달라라고 가령 그렇게 주문하는 겁니다. 만약에 그 기간 동안에 만들지를 못하게 된다면은 건설 비용이 크게 증가를 해가지고 즉 사고로 이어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거는 건설 기간이 길어지면 그만큼 비용이 많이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납기는 반드시 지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라도, 그래서 저 미국에서도 가장 먼저, 어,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먼저 가장 먼저 그 산업이 먼저 돌아가기 시작했는 게 건설 시장이었습니다. 건설 시장. 네, 그런 것 때문에 코로나에 대해서도 영향력이 전혀 없지는 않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다른 산업에 비해서는 비교적 영향도가 낮다. 이렇게 본다면은 이런 불확실성, 실적 불확실성에서 도화 엔지니어링은 안정적인 실적 성장을 이룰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최근 수주 증가가 있어요. 자, 최, 최근에 수주가 막 크게 증가했죠. 이건 일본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본에서 태양광 사업을 하는데 이쪽에서 해외 수주가 좀 크게 일어났어요. 그리고 최근에 여기에는 지금 표기가 안 돼 있는 건데 하나 더 더해줘야 된 게 최근 사월 달에 새로운 수주가 나왔는데 천삼백억 규모, 굉장히 큰 규모죠. 일본 하코네 태양광 발전 사업 추가 수주를 좀 했습니다. 그 수주 내역을 쭉 볼게요. 네. 보니까 해외 쪽만 한번 보겠습니다. 이 일본 쪽이죠. 어, 이나와시로 태양광 쪽, 그 모리오카 태양광, 모리오카 태양광, 니시로, 시마, 어, 뭐 이런 쪽에서 태양광 쪽 사업이 좀 있고요. 페루 쪽도 있습니다. 네. 그 료마도 있고, 뭐 키츠키, 일본 쪽에 태양광 발전의 수주를 좀 많이 따냈네요. 일본 쪽에서. 그렇죠. 지금 수주 잔고가 이렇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 주요 수주 내역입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 년도 되면 수주는 어떻게 되느냐? 일단 국내 수주가 좀 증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일단 문재인 정부의 그 공약이기도 하죠. 신규 철도 이쪽에 투자가 좀 될 거고요. 신도시 개발, 그리고 상하수도 교체. 상하수도 교체는 저번에 한번 뉴스에 한번 나온 적이 있죠. 심각할 정도로 이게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이게. 그래가지고 지금 상하수도를 좀 교체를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뉴스에서 연일 뭐 나왔었는데, 이런 쪽에 지금 개발이 지금 진행되는 것 같고, 이쪽에서 그러면은 그럼 수주를 누가 받느냐? 도화엔지니어링이 우리나라 국내 점유율 이십칠 퍼센트니까 일 위고 시장 지위도 높고, 그러니까 이쪽에 수혜를 가장 크게 받겠죠.
자, 분기별 주당순이익을 보시게 된다면은, 네. 자, 보시면은 지난해 일 분기가 굉장히 좀 안 좋았고 이 분기 때는 좋았고 삼 분기가 안 좋았죠. 물론 전통적으로 삼 분기는 안 좋아요. 그래서 이 종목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계절적으로 항상 위에서 그 계절적 실적을 항상 체크를 하잖아요. 이것은 뭐냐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어, 만약에, 만약에 빙그레 기업이 있어요. 빙그레. 빙그레 기업이 일 분기 실적이 전년 대비 매출액도 떨어지고 영업이익도 떨어졌다. 아유, 그러면은 뭐 이거 사면 안 되겠다. 절대로 그러면 안 되죠. 원래 빙그레는 여름이 성수기예요. 절정기입니다. 그래서 여름 쪽, 그러니까 이 분기, 삼 분기, 특히 이게 삼 분기죠. 그쪽 실적의 그 증감률이 굉장히 중요하지, 비수기인, 완전 극비수기인 일 분기 실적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만약에 어떤 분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샀는데 삼 분기 실적, 비수기 실적 가지고 어, 전년 대비 실적이 많이 떨어졌네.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거는. 왜? 사 분기 실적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분기 실적을 보면서 성수기 때가 언제고 비수기 때가 언제인지를 반드시 체크를 해야 돼요. 그래서 비수기 때 실적이 떨어지고 좋아지고 이거 가지고 너무 좋아할 필요도 없고 시-, 나빠할 필요도 없습니다. 성수기 실적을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이런 의미입니다. 자, 자, 일단 전통적으로 보면은 삼 분기 때는 아마 적자가 좀 일어났는데 올해도 그런 모습이 좀 일어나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어, 그리고 이제 일 분기 때가 이렇게 좋아졌고, 네, 요 키높이가 앞으로 이제 분기별로 어떻게 올라갈지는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일 분기 비수기 때 첫 단추를 굉장히 크게 잘 꼈습니다. 자, 일단 누적, 누적이 아니죠. 아, 이거 이 분기 실적에 더해지면 이제 누적 실적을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계산해서 말씀 좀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 놓은 겁니다. 자, 주당 순이익을 보시게 된다면은 이천이십 년도 엄청나게 높은 지금 실적 성장이 나올 걸로 좀 전망이 되고 있어요. 이게 왜 그렇다? 이게 소설이 아니죠. 왜? 수주 잔고가 무려 매출액의, 지난해 매출액의 이 점 오 배의 수주 잔고를 갖고 있잖아요. 그것들은 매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높은 실적 성장이 나타난다는 얘기고, 추정을 해보니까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무려 연평균 삼십이 퍼센트의 주당순이익 성장이 예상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가가 구천이백구십 원이에요. 이 종목의 피이알은 이천이십 년도 되면 십일로 뚝 떨어지게 돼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는 더 떨어지죠. 실적 성장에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도는 더 떨어질 거고요. 수주잔고가 이렇게 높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이 기업의 피이알을 한 어느 정도로 주면 될 것이냐. 과거에 이뤘던 피이알을 보면은 아, 뭐 이때까지, 이때는 굉장히 좀 저평가였죠. 시장에서 이 기업이 알려지지 않고 소외됐던 때에 이 정도고, 최근에는 이 기업의 수주 증가에 따라서 기업에서 재, 그러니까 전체 시장에서 재평가를 하기 시작했어요. 수주 잔고가 계속적으로 증가하는데 피이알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피이알이 상단은 크게 이십구까지 나왔고 이십오 이 정도 나왔죠. 저점은 한 십일 정도. 중, 그, 이 중간값보다는 살짝 낮게 일단 보수적으로 잡는 게 낫죠. 그래서 목표 피이알은 십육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이천이십 년도 추정 피이알은 십일이고 그에 따른 괴리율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즉 주가 상승 여력은 한 사십오 퍼센트의 주가 상승 여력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무안정성 보시면은 어, 일단 아, 예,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좋죠. 재무안정성이 굉장히, 이건 우수네요. 우수. 네, 이 기업을 들고 있는 이상 이 기업은 유상증자를 하거나 비더블유씨비를 발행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재무안정성은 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부채 비율은 팔십 퍼센트 미만이고 유동비율은 이렇게 높고요. 아무래도 이 기업은 뭐 원자재를 사가지고 원자재 가지고 뭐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판매하는 쪽이 아니고 모두가 좀 인건비잖아요. 사실 사람에 의해서 나가는 거잖아요. 용역 매출이잖아요. 용역. 그렇기 때문에 재무 안정성은 우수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기업이라고 좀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아, 도화 가지고 계셨어요? 뭐 또 추매까지 하십니까? <laughs> 예. 음, 저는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 날에 네, 저녁 아홉 시에 공개 방송을 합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제 실적 기반의 기업의 목표가를 산정을 하고 우리가 어떤 기업에 우리가 관심 종목을 예, 확보를 하고 투자를 해야 될지 그런 종목들을 이제 계속 추려내니까 여러분들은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 날에 오셔서 좋은 종목, 좋은 정보를 한번, 어, 함께 좀 공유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저는 최근에는 전방산업의 불확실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삼성 디스플레이 이쪽에 오엘이디 투자가 지금 본격적으로 일어날 지금 상황입니다. 지금 에이 파이브 공장을 지금 짓고 있죠. 그래서 에이 파이브 공장을 짓게 된다면 삼성이 드디어 오엘이디 쪽, 특히 이제 티비 쪽, 티비 쪽하고 그리고, 어, 폴레드라고 얘기를 하죠. 그 폴더블 폰 이쪽, 그러니까 소형, 중소형 디스플레이 쪽의 오엘이디와 대형 디스플레이의 오엘이디 이쪽에 투자가 동시다발적으로 이어지고 총 규모는 한 삼 년간 이십칠조 원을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 이십칠조 원의 투자를 할 때 어떤 기업이 수혜를 받는지 그 기업을 지금 연구 분석해서 지난 시간에 한번 저는 어저께죠. 정회원분들한테 첫 번째 종목을 일단 추천이 됐고요. 두 번째 종목이 이번 주 금요일 날 추천이 될 겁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 오시면 되겠고, 어, 굉장히 높은 수익률이 좀 기대가 돼요. 첫 번째 추천했던 종목은 어, 한 올해 안에 한 팔십팔 퍼센트 정도 기대 수익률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역시 이것은 코로나의 영향을 좀 받지를 않죠. 왜냐하면은 이 디스플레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최종 소비자, 소비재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휴대폰 같은 것도 잘 안 사고 하지만은 저희가 하는 것은 그런 휴대폰 부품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 삼성 디스플레이가 앞으로 휴대폰을, 휴대폰 쪽 그리고 티비 쪽에 어, 제품을 생산하기 위한 장비를 구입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장비를 판매하는 기업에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것이죠. 즉 코로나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쪽에 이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혹시 네, 올해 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저한테 오시면 되겠고요. 이미 오신 분들이 좀 계신데 이, 이쪽에 가서 좀 보시면은 됩니다. 리포트를 어디서 보냐면은 일단은 저는 단기 차트 보고 뭐 급등주 투자 뭐 이런 것들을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일단 여기 좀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면은 네, 여기 리포트 다운로드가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게 된다면은 제가 종목별로 리포트를 써놓은 게 있습니다. 그걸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방송, 지난 방송, 방송을 함께 보시면서 같이 이렇게 피씨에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리포트를 보시고 방송도 함께 보시고 그러면은 네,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질문, 뭐 종목이라도 아까 뭐 종목이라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아무거나. 네.